퍼플랩에서 조립 PC를 딱 한 대를 구매했는데 엄마, 아빠, 그리고 누나까지 가족 모두가 컴퓨터를 같이 쓰는 상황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드리는 세 가지를 반드시 설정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가족 모두가 화목하게 퍼플랩 PC를 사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데스크탑 퍼포먼스 연구소 퍼플랩입니다. 바로 첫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 파일 탐색기에 들어가면은 최초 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로 파일 탐색기 단축키는 윈도우 E고요. 아무튼 보시는 것처럼 최초 파일 탐색기 창은 내가 보았던 최근 항목 파일들이 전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 가족 컴퓨터에서는 아무튼 위험합니다. 이제 이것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우측 상단의 점 3개를 클릭, 그 다음 옵션을 클릭, 하단에 개인정보 보호에서 이 부분에 있는 체크를 모두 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쉽죠? 퍼플랩 조립 PC를 구매하고 윈도우 11을 설치하신 분이라면 제일 먼저 해두세요. 그리고 혹시 아직 윈도우 11을 설치 못하신 분이라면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윈도우 11에서는 시작 버튼을 누르면 맞춤이라는 부분이 납니다. 이 부분은 내가 최근에 설치한 프로그램이나 사용한 파일들이 또 전부 다 나옵니다. 여기도 위험합니다. 이것도 방지하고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윈도우 키를 눌러 시작을 누른 후 설정에 들어갑니다. 좌측에 개인 설정을 클릭, 오른쪽에 조금 내려서 시작을 클릭, 최근에 추가된 앱 표시 이 부분을 끔으로 해주시고요. 이 부분도 끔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모두 설정해 두셨다면 이제 안도의 한숨을 쉬셔도 좋습니다. 혹시나 다시 켜야 할 때는요, 설정에 다시 들어갈 필요 없이 여기 시작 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앞에 두 가지 설정을 했지만 빠르게 즐겨찾기 하는 개인 폴더를 만들어 둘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만 접근해야 하니 그냥 폴더가 아니고 투명 폴더로 만들어 두겠습니다. 새 폴더를 하나 바탕화면에 만드시고요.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 기역을 쓰시고 한자키를 누릅니다. 공백인 1번을 선택합니다. 또 마우스 우클릭 후 속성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사용자 지정을 누르신 후 아이콘 변경을 누릅니다. 옆으로 넘겨 보이지 않는 아이콘을 선택 후 확인과 적용을 누릅니다. 자, 투명 폴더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 폴더 안에 나만의 자료를 넣은 후 나만 아는 곳에 잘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고 계신 퍼플랩 채널에서는 조립 PC와 관련된 다양한 꿀팁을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제일 먼저 꿀팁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스크탑 퍼포먼스 연구소 퍼플랩이었습니다.